무릎 수술하기 싫다면 남은 사십 년 통증 없이 걷게 해줄 사방위 근육 방패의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활기차고 당당한 노년을 응원하는 건강 멘토, 활력있는 시니어 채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에 강력한 에너지를 채워드리고 남은 사십 년 인생을 통증 없이 누비며 여행할 수 있는 특급 비법을 아주 상세하게 들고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강연의 신뢰성을 위해 먼저 명확한 근거를 밝혀두자면, 오늘 내용은 보건복지부 산하 대한정형외과학회의 관절염 가이드라인과 세계적으로 가장 권위 있는 미국 류마티스 학회 에이씨알의 최신 데이터, 그리고 수많은 관절 전문의들이 임상에서 강조하는 근거 중심의학 자료를 바탕으로 구성했습니다. 먼저 우리가 관절염이라고 부르는 이 녀석의 정체부터 의학적으로 파헤쳐 봅시다. 우리 무릎뼈 끝에는 매끄러운 연골이 코팅되어 있어요. 비유하자면 새 프라이팬의 매끈한 테플론 코팅 같은 건데 이게 생각보다 아주 얇습니다. 두께가 고작 삼에서 사 밀리미터밖에 안 돼요. 우리가 평생 수억 번을 딛고 일어서는데 이 얇은 연골이 그 모든 하중을 받아내고 뼈끼리 부딪히지 않게 마찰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며 이 코팅이 닳아서 뼈끼리 직접 부딪히고 염증이 생기는 게 바로 퇴행성 골관절염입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이 류마티스와 헷갈려 하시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내 몸의 군대인 면역세포가 자기 관절을 남인 줄 알고 공격하는 일종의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아침에 손가락 마디마디가 일 시간 이상 뻣뻣하고 양쪽이 대칭으로 붓는다면 류마티스를 의심해야 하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대부분의 무릎 통증은 사용량과 세월에 따른 퇴행성입니다. 즉, 우리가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늦출 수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무릎 관절염이라고 하면 보통 의학적으로 케이엘 그레이드라는 기준을 써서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나눕니다. 먼저 일 단계, 즉 초기 단계입니다. 이때는 연골이 아주 살짝 마모되기 시작하는 때예요. 엑스레이를 찍어봐도 거의 정상이네요 라는 말을 듣기 쉽죠. 하지만 본인은 느낍니다. 평소엔 괜찮은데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하거나 오래 걸으면 무릎 주변이 묵직하고 뻐근하죠. 이 시기가 사실 황금 시간입니다. 거창한 치료보다 쪼그려 앉기 같은 나쁜 습관 버리고 체중 일에서 이 킬로그램만 줄이면서 제가 아까 강조한 허벅지 방패 근육만 키워도 다시 건강한 무릎으로 돌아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이 단계, 중기 초입에 들어서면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이제는 연골 코팅이 본격적으로 얇아져요. 엑스레이를 보면 뼈 사이 간격이 조금 좁아진 게 보이고 뼈 끝이 뾰족하게 자라나는 뼈가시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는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서 두둑 소리가 나거나 조금만 무리해도 무릎이 붓고 열이 납니다.
치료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염증을 가라앉히는 소염제도 드셔야 하고 특히 히알루론산 주사, 우리가 흔히 연골 주사라고 부르는 녀석의 도움을 받으면 좋습니다. 이건 연골을 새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 뻑뻑해진 기계에 기름을 치듯 무릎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연골이 더 닳는 걸 막아주는 아주 고마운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더 진행되면 삼 단계 중기 말입니다. 이제 연골이 절반 이상 닳아 없어진 상태예요. 평지를 걷는 것도 힘들어지고 밤에 가만히 누워 있어도 무릎이 쑤셔서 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무릎이 다 안 펴지거나 안 굽혀지는 강직 현상도 나타나죠. 이때는 정말 적극적으로 방어해야 합니다. 연골을 재생시키는 줄기세포 치료나 다리가 오자로 휜 경우 무게 중심을 바깥쪽으로 옮겨주는 절골술 같은 수술적 치료를 고민하기도 하죠. 어떻게든 내 무릎을 살려 쓸 수 있는 마지막 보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 단계 말기입니다. 이건 연골 코팅이 완전히 벗겨져서 뼈와 뼈가 직접 맞닿는 상태예요. 다리 모양은 심하게 오자로 변하고 지팡이 없이는 걷는 게 고통 그 자체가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사실 근육 운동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상한 관절면을 깎아내고 매끄러운 인체, 무해한 소재로 갈아 끼워주는 인공관절 치환술이 가장 확실한 해결책이 됩니다. 요즘은 수술 기술이 워낙 좋아져서 통증도 금방 잡히고 다시 꼿꼿하게 걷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단계들을 장황하게 설명해드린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사 단계가 되기 전에 멈추자는 겁니다. 우리가 일 단계나 이 단계에서 방패 근육을 제대로 만들고 식단 관리를 잘해주면 삼 단계로 갈 걸 일 단계에 계속 머물게 할 수 있고 수술해야 할 시기를 십 년, 이십 년 뒤로 늦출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남들보다 무릎을 덜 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염증이 심할까 하고 억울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건 단순히 무릎을 많이 써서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아주 미세한 생화학적 전쟁 때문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에너지를 만들 때 우리 몸의 세포 공장에서는 필연적으로 쓰레기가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활성산소라고 불러요. 일종의 세포의 독성 찌꺼기죠. 우리가 젊었을 때는 몸속에 청소부 역할을 하는 항산화 효소들이 아주 팔팔해서 이 찌꺼기를 바로바로 치워줬거든요. 그런데 슬프게도 중년이 되면 이 청소 능력이 눈에 띄게 뚝 떨어집니다. 그렇게 몸에 쌓인 활성산소가 무릎으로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녀석들이 아주 못된 공격자로 변해서 우리 연골세포의 설계도인 디엔에이를 마구 공격합니다.
그러면 연골세포가 겁을 먹고 연골을 스스로 분해하는 효소 엠엠피를 막 뿜어내게 돼요. 한마디로 연골이 스스로 녹아내리게 부추기는 꼴이죠. 여기에 불을 지피는 녀석이 또 하나 있는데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사실 이 산화질소는 평상시엔 혈관을 시원하게 넓혀서 무릎 관절에 영양분을 날라다주는 아주 착한 조력자거든요. 그런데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 이 녀석이 갑자기 변심을 합니다. 염증 때문에 과하게 만들어진 산화질소가 아까 말씀드린 독성 찌꺼기인 활성산소와 손을 잡아버리는 거예요. 이 둘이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의학적으로 peroxynitrite라는 아주 무서운 물질이 탄생합니다. 이건 그냥 염증 정도가 아니라 우리 연골을 직접적으로 파괴하는 독성 폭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골 세포를 죽게 만들고 염증을 걷잡을 수 없이 악화시키는 주범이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 중년의 관절염 관리는 단순히 통증만 참는 게 본질이 아니에요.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라는 불씨를 빨리 끄고 착한 산화질소가 이 독성 폭탄으로 변하지 않도록 잘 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무릎을 건강하게 지키는 가장 과학적인 핵심 비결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갱년기에 항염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뚝 떨어지면서 이 생화학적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되는데, 이것이 중년 여성들이 무릎 통증을 훨씬 더 많이 호소하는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자, 이제 오늘 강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자 여러분이 당장 실천해야 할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관절을 보호하고 수명을 연장하려면 무릎을 둘러싼 사방위 근육 방패를 반드시 구축해야 합니다. 무릎 관절은 스스로 서 있는 기둥이 아닙니다. 앞뒤, 좌우를 감싸고 있는 근육들이 밧줄처럼 사방에서 팽팽하게 당겨줘야 관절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시간입니다. 내 무릎이 지금 정밀 검사가 필요한 상태인가? 아니면 집에서 운동으로 관리해도 되는 수준인가? 이걸 판단할 수 있는 무릎 관절 자가 진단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저를 따라서 한 번씩 체크해보세요. 가장 먼저 해보실 수 있는 건 오금 닫기 테스트입니다. 바닥에 다리를 쭉 펴고 앉아보세요. 양쪽 무릎을 바닥 쪽으로 꾹 눌렀을 때 무릎 뒤 오금 부분이 바닥에 착 달라붙나요? 만약 무릎이 살짝 굽어서 바닥과 무릎 사이에 손가락이나 주먹이 쑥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생긴다면 이건 관절이 굳어가는 굴곡 구축이 시작됐다는 아주 확실한 신호입니다. 무릎은 완전히 펴져야 서 있을 때 우리 몸의 무게를 뼈로 지탱할 수 있는데 무릎이 굽어 있으면 주변 근육이 온종일 긴장해야 해서 통증이 걷잡을 수 없이 심해지거든요. 두 번째는 부종과 열감 체크입니다. 양쪽 무릎을 한번 만져보세요. 유독 한쪽 무릎이 반대편보다 더 튀어나와 보이거나 손바닥을 갖다 댔을 때 뜨끈뜨끈한 열감이 느껴지시나요? 이건 관절 안에서 아까 말씀드린 활성산소와 산화질소의 전쟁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우리 몸은 마찰을 줄이려고 관절액을 억지로 많이 만들어내는데 이게 바로 무릎에 물이 찼다고 하는 상태입니다. 무릎이 꼴랑꼴랑하게 부어있다면 지금 당장 휴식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무릎의 비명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일상생활 속에서 느끼는 계단 신호입니다. 평지를 걷는 건 괜찮은데 계단을 내려갈 때 유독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나도 모르게 난간을 꽉 잡게 되나요? 혹은 통증 때문에 정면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개걸음처럼 옆으로 내려가고 계시진 않나요? 계단을 내려갈 때는 우리 체중의 오 배가 넘는 하중이 무릎에 실립니다. 이때 무릎 주변의 사방위 근육 방패가 힘을 못 써주면 연골이 그 충격을 고스란히 다 받게 되거든요. 내려가는 게 무섭다면 이미 관절염이 중기 단계로 접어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관절음과 잠김 현상을 확인해 보세요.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서 단순히 두둑 소리가 나는 걸 넘어 무언가 뼈끼리 부딪히는 거칠거칠한 소리가 나거나 길을 걷다가 갑자기 무릎이 펴지지도 굽혀지지도 않게 꽉 끼인 것 같은 잠김 현상이 나타난다면 이건 연골 조각이 떨어져 나와 관절 사이에 끼었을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하신다면 에이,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이건 무릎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마지막 골든타임 구조 신호입니다. 지금 바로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고 제가 앞서 강조해드린 방패, 근육 운동을 시작하셔야 남은 사십 년 인생을 꼿꼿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귀담아 들으셔야 할 부분입니다. 이미 무릎이 조금씩 아픈데 어떻게 해야 더 나빠지지 않게 붙잡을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다들 아시죠? 관절염을 예방하고 진행을 늦추는 건 단순히 조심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무릎의 물리적인 압박은 덜어내고 생화학적 환경은 깨끗하게 만드는 아주 전략적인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제가 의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좌식 문화와 아주 매정하게 결별하는 겁니다. 우리 무릎 연골에 가장 치명적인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수직으로 짓누르는 무게와 비트는 힘이 동시에 가해지는 거예요. 양반다리를 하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가 바로 그렇습니다. 이 자세들은 우리 무릎 관절에 체중의 무려 칠 배에서 팔 배나 되는 압력을 가해요. 얇은 연골판을 맷돌에 넣고 벅벅 가는 것과 똑같은 파괴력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무조건 침대, 식탁, 의자를 사용하는 입식 문화로 갈아타셔야 합니다. 바닥에 앉는 습관만 버려도 무릎 수명이 십 년은 늘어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정형외과 의사들이 입버릇처럼 말하는 일 킬로그램의 기적입니다. 우리가 평지를 걸을 때 무릎이 받는 하중은 체중의 약 삼에서 사 배 정도예요. 즉, 내가 체중을 딱 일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이 느끼는 실질적인 부담은 사 킬로그램 이상 줄어듭니다.
가방에서 사 킬로그램짜리 쌀포대를 하나 내려놓는다고 상상해보세요. 무릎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반대로 일 킬로그램가 늘면 무릎은 온종일 무거운 아령을 매달고 다니는 셈이 되니까 무릎 통증이 있다면 현재 체중에서 딱 삼 퍼센트만 줄여보자고 마음먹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로 신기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연골은 혈액을 통해 영양분을 받지 않습니다. 연골에는 혈관이 없거든요. 대신 스펀지처럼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때 압축되었다가 펴지면서 관절액 속에 영양분을 빨아들이고 노폐물을 내뱉습니다. 그래서 아프다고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연골은 영양실조에 걸려 푸석푸석해지고 더 잘 찢어지게 돼요. 통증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평지를 걷거나 물속에서 걷는 등 꾸준히 움직여줘야 연골이 배불리 먹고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아파서 안 움직인다는 관절염을 가장 빠르게 악화시키는 지름길이라는 걸 명심하세요. 네 번째는 무릎의 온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무릎은 구조상 지방층이 아주 얇아서 외부 온도에 정말 민감해요. 온도가 낮아지면 혈관이 좁아지고 근육과 인대가 뻣뻣해집니다. 그러면 관절액이 끈적해져서 윤활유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통증에 더 예민해지죠. 비 오는 날 무릎이 더 쑤시는 것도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름철 에어컨 바람을 직접 맞지 않게 주의하시고 무릎이 뻣뻣할 때는 따뜻한 찜질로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피가 잘 돌아야 무릎 주변의 염증 노폐물도 빨리 씻겨 내려갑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신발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발은 무릎의 기초 공사입니다. 밑창이 너무 딱딱하거나 바닥이 얇은 신발은 지면의 충격을 여과 없이 무릎 연골로 전달해요. 특히 신발 밑창이 한쪽만 유독 닳아있다면 그건 무릎의 축이 무너져서 특정 부위 연골만 집중적으로 공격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신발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쿠션이 적당하고 아치를 잘 받쳐주는 운동화를 신는 것만으로도 무릎의 정렬을 바르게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관절염 지연의 핵심은 결국 산수 공식과 같습니다. 나쁜 자세는 빼고 마이너스, 적정 체중은 유지하며 근육 방패는 더하는 것. 오늘 당장 양반다리를 풀고 편한 운동화로 갈아 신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무릎 연골 수명을 오늘부터 다시 늘려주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무릎을 강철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줄 실전 운동법 이야기를 해볼게요. 관절염 운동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릎을 짓누르는 무게는 줄이고 무릎을 지탱하는 근육의 힘은 키우는 것이죠. 제가 집에서 당장 따라하실 수 있는 사방위 근육 방패 운동과 무릎의 보약이라 불리는 슬로우 조깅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풀어드릴게요. 먼저 우리 무릎을 사방에서 지켜줄 네 가지 방패 운동입니다. 첫 번째는 앞쪽 방패인 대퇴사두근 강화예요. 의자에 허리를 펴고 앉으셔서 한쪽 다리를 직선으로 쭉 펴보세요. 이때 발등을 몸쪽으로 최대한 당기는 게 포인트입니다.
허벅지 앞쪽이 돌처럼 딱딱해지죠? 그 상태로 십 초만 버티세요. 이 근육이 튼튼해야 우리가 걸을 때 무릎으로 오는 충격을 근육이 에어백처럼 대신 흡수해줍니다. 두 번째는 뒤쪽 방패인 햄스트링과 엉덩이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올리는 브릿지 자세를 해보세요. 무릎에 체중이 전혀 실리지 않으면서도 무릎이 앞으로 밀려나가지 않게 뒤에서 꽉 잡아주는 밧줄 같은 근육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측면 방패인데요. 옆으로 누워 다리를 천천히 삼십 도 정도 들어올리는 겁니다. 엉덩이 옆쪽이 뻐근하시죠? 이 근육이 약하면 다리가 오자로 휘게 되는데 측면 방패를 잘 만들면 다리 정렬이 바르게 유지되어 안쪽 연골만 닳는 걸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지지대인 종아리입니다. 벽을 잡고 뒤꿈치를 천천히 높게 들었다 내려보세요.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서 여기서 펌프질을 잘해줘야 무릎 주변의 부기와 염증, 노폐물이 혈액을 타고 빨리 빠져나갑니다. 자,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슬로우 조깅 슬로우 자깅 이야기를 자세히 해볼게요. 사실 관절염 환자에게 뛰세요라고 하면 깜짝 놀라시죠? 하지만 슬로우 조깅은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달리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슬로우 조깅은 말 그대로 걷는 속도로 뛰는 것입니다. 옆 사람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정도, 혹은 콧노래를 흥얼거릴 수 있을 만큼 아주 천천히 뛰는 게 핵심이에요. 보폭은 아주 좁게 한 뼘 정도로 가져가면서 마치 제자리에서 뛰듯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착지 방식입니다. 보통 걷거나 뛸 때 뒤꿈치부터 닿잖아요. 슬로우 조깅은 발바닥 전체나 앞부분이 먼저 닿는 midfoot 착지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뒤꿈치 착지는 지면의 충격을 무릎 연골로 고스란히 전달하지만 발바닥 앞쪽부터 닿으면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이 스프링처럼 작동해서 충격을 싹 흡수해버리거든요. 그럼 이 슬로우 조깅이 왜 관절염에 그렇게 좋을까요? 첫째로 연골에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연골엔 혈관이 없어서 움직여야 영양을 먹는다고요. 슬로우 조깅의 가벼운 리듬감이 연골을 부드럽게 압박하고 펴주면서 관절액 속의 영양분을 연골 깊숙이 넣어줍니다. 둘째로 몸속 청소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너무 힘든 운동은 독성 쓰레기인 활성산소를 만들지만 이런 저강도 운동은 오히려 몸속 항산화 효소를 깨웁니다. 즉, 운동 자체가 관절의 염증 불씨를 끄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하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운동하다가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그건 무릎이 보내는 정지 신호입니다. 절대 참지 마시고 즉시 멈추거나 강도를 낮추세요. 아픈 걸 참아야 근육이 된다는 말은 관절염 환자에겐 독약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무작정 쉬기보다는 이 사방위 방패 운동과 슬로우 조깅으로 여러분의 무릎을 귀하게 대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발걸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빛나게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무릎 관절에 도움을 주는 보충제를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챙겨야 할 성분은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삼 핵심 성분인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의 합성을 직접적으로 차단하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해 관절 부위의 부기를 가라앉히는 데 탁월하죠. 복용법은 고등어, 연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을 주 이에서 삼 회 섭취하시거나 영양제로 드실 때는 산패되지 않은 신선한 제품으로 하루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 식후에 즉시 복용하는 것이 흡수율 면에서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녹황색 채소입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채소에는 설포라판과 비타민씨, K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연골 파괴를 유도하는 효소를 차단하고 아까 말씀드린 나쁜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강력한 항산화 방패가 되어줍니다. 복용법은 채소는 살짝 데쳐서 올리브유와 함께 드세요. 올리브유의 지방 성분이 채소 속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 관절 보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관절 보충제 삼 대장을 정리해드릴게요. 첫째는 식이유황인 엠에스엠입니다. 황은 연골과 인대를 구성하는 필수 성분인데 엠에스엠은 관절의 통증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 통로를 조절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강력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는 보스웰리아입니다. 인도 유향나무에서 추출한 성분인데 연골을 갉아먹는 효소의 활성을 억제해 연골 수명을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는 카레의 주성분인 강황에서 추출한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항염물질 중 하나로 체내 염증 경로를 차단해 통증을 줄여줍니다. 복용법은 보충제들은 보통 식사 도중이나 식후에 드시는 것이 위장장애를 줄이고 흡수를 돕습니다. 커큐민은 특히 지방과 함께 먹을 때 흡수가 잘 되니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비타민 D와 칼슘은 뼈의 기초 공사입니다. 비타민 D는 근육세포의 수용체와 결합해 근력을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이니 하루 십오 분 햇볕을 쬐거나 영양제로 꼭 챙기셔야 합니다. 단, 영양제는 보조수단일 뿐 가장 강력한 약은 여러분의 운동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멘토, 활력 있는 시니어였습니다. 긴 시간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